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다룰 작품은 초토의 시라는 작품입니다. 여러분은 이 작품을 나비와 철조망 시 작품과 함께 엮어서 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이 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읽었다는 전제하에 각 연별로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년을 보자면 화자는 적군의 묘지 앞에서 눈도 감지 못하였겠구나 라는 식으로 죽음을 애도합니다. 어제까지 너희의 목숨을 겨눠 방아쇠를 당기던 썩어 문드러진 살덩이와 뼈를 추려 그래도 양지 바른 두매를 골라 고이 파묻혀 때마저 입혔거니 라는 말을 하는 화자를 통해서 전쟁의 상황에서 너에 대한 나의 행위는 적대적인 것이지만 죽음 앞에서는 추모와 애도로 그렇게 한 인간으로서의 사랑을 실현하고자 한다라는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죽음은 이렇듯 미움보다도 사랑보다도 더 너그러운 것이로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을 통해서 죽음을 미움과 사랑보다 더 가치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애증의 감정을 초월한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삼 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나와 너희의 넋들이 돌아가야 할 고향 땅은 삼십 리면 가로막히고 분단의 비극적인 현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연 봅니다. 무인공산의 적막만이 천만근 나의 가슴을 억누르는데 라고 말을 함으로써 나의 가슴을 억누른다 화자의 답답한 마음을 강조하고 있는데 바로 분단된 현실에 대한 것이죠. 살아서는 너희와 내가 미움으로 맺혔지만 이제는 오히려 너희의 풀지 못한 원한 또한 나의 바람 속에 깃들어 있다 라고 말을 함으로써 이 바람은 조국의 통일을 얘기합니다. 적군의 풀지 못한 원한에 대해서 연민과 이해의 감정을 보이는 것이죠. 그런 화자와 적군과는 다르게 이 구름은 무심히도 북으로 흘러갑니다. 즉, 이 화자와 그 다음 구름의 상황은 서로 대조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디서 몰려오는 포성 몇 발에 나는 그만 이 은원의 무덤 앞에서 목 놓아 울어버린다 라고 말을 함으로써 추모와 애도를 통한 현실 극복의 의지를 보이고 있는 작품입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자료를 보고 싶다면 나무아카데미 사이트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